조갑제씨 이념노선으로 자유민주수호가 근본적으로 불가능한 이유.
조갑제 씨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구일에 자신의 홈페이지에 유머 민경욱을 따르고 정규재를 미워하는 멍청한 우파 란 글을 올렸다. 조갑제 씨는 최근 오 년 넘게 내내 대동신앙을 팔고 있다. 그의 홈페이지에 너무나 많은 분량을 발견한다. 그리고 그의 홈페이지 대문에는 문재인이 쌓은 악의 업보로 극좌운동권 정권이 무너지도록 해야 이 걸려있다. 오히려 거꾸로 멍청함는 조갑제 씨의 몫일 것이다. 업보라는 불교 개념이 걸려있어도 유교적 대동신앙과 크게 달라지는 것은 없다. 청나라 말기의 변법 자강운동기에 캉유웨이의 대동서가 보여줬듯이 중국 불교는 유교 대동사상과 매우 잘 만난다. 진짜 문제는 이러한 조갑제씨 사고관은 시진핑의 대동사회와 문재앙의 포용국가와 딱딱 들어맞고 사실상 자유민주주의와는 하등의 상관이 없다는 것이다. 진정염 임기담 저, 이성규 역 중국의 유토피아 사상, 지식산업사, 천구백구십은 조갑제 씨와 문재앙의 문화적 공모관계를 해석하는데 매우 중요한 책이다.
후기, 문자로 기록된 중국 대동사상은 노동자가 아토를 몽롱하게 추구한 시경의 몇몇 시에서 시작하여 강 이후의 대동서와 송문의 주관적 사회주의에 이르기까지 근 삼천 년간 면면이 이어졌다. 천구백팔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항일전쟁 승리 사십 주년 지식산업사 천구백구십 사백사 쪽.
중공이 한국의 동북공정사관 등 고대 중공과 교류가 있는 모든 것을 자기들의 지적 재산권으로 하고 있는 이때에 대동신앙은 당연히 중국 공산당이 고대 사회에서 주어지는 모택동식 볼셰비키 계급혁명 사상의 당성 당파성으로 사용된다. 빨갱이 사상 아니야. 얘기 예운편 용어야. 빨갱이 사상 아니야. 시경에 나온 거야. 빨갱이 사상 아니야. 공자 사상이야. 빨갱이 사상 아니야. 묵자 사상이야. 빨갱이 사상 아니야. 노자 사상이야. 중공 제자 백화 사상에서 모택동 공산당의 당성 당파성을 상징하는 대동신앙 코드를 끄집어내는 책자의 의미가 아니라 천구백구십 년대에서는 이런 식으로 공산주의자로 몰아가서 억울했다는 의미로 사용됐다. 사실은 중국 제자 백가 사상 및 중공의 모든 정치 사상사뿐만 아니라 중국 불교가 중국 공산당의 당성 당파성을 상징하는 표현으로 나타날 수 있다. 트럼프가 집권기간 내내 미국 대학에서 중국학을 청소하려 했던 가장 큰 원인은 중국 사상사를 퍼뜨린다는 의미로 미국 국가를 중공의 호구 만들기로 사용될 의혹이 강했기 때문이다. 그렇게 중공의 공자학원은 극에 퍼진 나라를 호구화하는 문화 전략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 자기는 그런 의미 아니었어. 란 식으로 씨족 사회에서 중심 제사장에서 관계가 멀다는 변명은 뒤집어 말하면 중심 제사장의 지원 사격이 아니라는 의미가 아니다.
문죄양은 대놓고 마치 일제시대 조선공산당 운동의 당성 교육을 하듯 대동신앙으로 자유를 침해하는 전라도 씨족 당파 교육을 한다. 조갑제 씨는 이를 파괴하는 전략보다는 경남권 신종교 무당신앙의 당파 문제를 진흥하며 대항하는 구조를 쓴다. 결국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를 구현하는 것은 아무도 안 하게 되고 일반 국민은 자포자기 상태에 빠지게 된다. 유불선을 아우르는 선사상에 기초된 통합은 사실은 김대중 진영의 조직도를 보면 알지만 김대중 우상화다. 노무현 우상화고 문죄양 우상화다. 중국 공산당도 똑같이 유불선 통합하는 교주신앙을 세운다. 조갑제 씨는 우파를 좌익 아류로 만들어서 좌익을 비판 못하게 재갈 물리는 전략을 쓰고 있다. 군사정권이 왕권제 봉건전제주의에 어설프게 더씹힌 서구 개념이 아니냐는 불만이 있었다. 지금은 유승준의 삼십구 분짜리 울분 영상에서 나타나지만 노론 일당 독재 혹은 그 연장선상에서 공산국가 여론몰이 비슷한 모습에 어설프게 덧입힌 서구 개념이 아니냐는 불만이 터져나온다. 조갑제 씨와 연관이 있어 보이는 김대중 전 조선일보 주필의 경우도 조갑제 씨와 크게 상황이 다르지 않다. 천구백팔십칠 년 이래의 모든 민주화 시스템의 허구성과 왜곡은 논제에 올라서는 안 되고 윤석열을 증산교 강증산으로 받들고 빨라고 한다. 그러나 실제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의 아래가 완벽하게 좌익에 깔린 속 우파 정권을 겪어봤다. 신종교인이 낙점한 지도자가 권력 잡는다고 근본적 새로움은 없다. 오히려 신종교인이 그동안 해왔던 모든 기제가 부서지는 게 적절한 때가 왔다. 사실 귀족 마피아의 세력이 없는 일 인 지도자는 허수아비 아닐까? 조선 후기 노론 독재의 허수아비 임금 교체 전략. 지겹다. 진절머리 난다. 거기에 또, 또 믿는 게 바보인 것이다. 우리 사회에는 사기가 빈발한다. 어물쩡 지도자 중심으로 대동을 논함은 민간에서 빈발하는 사기에 아무런 처방전을 내놓지 않겠다는 이야기다. 지도자를 무당으로 생각하고 접신들려서 원망 내놓고 상황은 아무것도 바꾸지 않겠다는 이야기다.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는 히틀러 파시즘과 스탈린 볼셰비즘 속에서 나온 용어다. 결코 신종교 무당신앙 갑질 상황을 말하는 표현이 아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겠다는 표현은 그냥 조갑제 씨에겐 무의미한 외침일 뿐이며 실제의 모든 글은 신종교 무당신앙의 논리로 이어지고 있다. 조갑제 씨 노선은 그 자체가 자유민주주의의 수호가 원시적 불능이다. 처음부터 안 될 것을 하라고 노력하라고 주장했다는 이야기다. 처음부터 전라도 좌익 신종교 권력 독점 몰아주고 그 몰아준 전라도 신종교 귀족의 인정을 바라는 식의 반복일 뿐이라는 이야기다.
일제시대 사회주의 운동의 유토피아는 대부분 노자라고 현대사 논문은 말한다. 중공의 사회주의 유토피아도 노자다. 조갑제 씨와 같이 힘 합쳤던 자유경제원 전 원장인 김정우 교수의 논지도 노자시장 경제다. 노자는 시장경제의 철학이긴커녕 부패가 넘쳐나는 중국 남부의 사상이다. 빨갱이 추구하는 거 아니야. 신라시대 화백제도 하는 거야. 하면서 사실 좌파는 북한식 인민위원회를 얼마든지 갈 수 있다. 빨갱이 아니야. 신종교야. 이러면서 세계교회협의회를 등쳐서 하나님 사기 이웃 사기 세계 사기가 지금까지 이어온 전라도 신종교 시족들만 배부르고 나머지는 차별받는 상황이다. 미국 마르크스주의 세력인 블랙라이브스 매터스와 조 바이든 문제가 있으면서도 아니다. 미국 민주당은 연결 없다. 이보다 심각한 낯간지러움도 없다. 물론 만약에 트럼프가 끝내 업지 못한다면 조 바이든 체제가 시작될 수 있기는 하나 조갑제씨 스타일의 아전인수 미국 민주당 읽기는 아니어야 한다. 조갑제씨 이념 노선으로 자유민주주의 수호는 처음부터 불가능했다. 중국 학자들도 중국 고대 사상사를 종교현상학으로 보거나 종교해석학으로 해석하며 중국적 가치를 서양 철학으로 보는 일을 한다. 조갑제 씨는 중국학자도 가능한 이런 판단을 할 능력이 없다. 문재앙은 대놓고 포용국가라는 광주민 중앙쟁의 대동세상 코드를 이어간다. 그것은 남한 토착 좌파의 당성 당파성이었다. 빨갱이 아니야. 고대 중국 사상이야. 이런 식의 주체사상파와 좌익의 우회줄. 조갑제 씨 자체가 여기에 치어리더였네. 중국 사상사가 곧 중국 공산당의 공산당 독재와 연결되는 철학이고 중국 문명권의 시족전제를 잇는 것 자체가 그러한 자살골이 될 수 있었다. 김영삼의 역사 바로 세우기는 이렇게 중국 문명 시족신앙이 좌익이란 선언이고 이젠 상식이 됐다고 본다. 그런데도 조갑제 씨는 우파의 눈을 가리려 하고 있다. 사실 하나의 이념 노선을 이토록 완결편까지 다 보고 평가하기는 쉽지 않다. 그만큼 조갑제 씨란 이름 석자는 우파 사회 전체의 지겨움과 넌더리의 이름이다. 광주민중앙쟁의 대동세상 목판화는 당성, 당파성의 이름이다. 광주민중앙쟁을 부정하지 말라. 법으로 윽박지르는 것과 당을 부정하지 말라는 윽박지름은 사실은 하나로 연결된 것이다. 중국 사상의 대동신앙 코드 빠는 사람들은 진영을 안 가리고 의심함이 이젠 상식이 돼야 한다. 자유민주주의는 국가로든 당으로든 지도자로든 모든 형태의 권력 집중 금지라고 개념에 소개됐다. 제발 개념대로 실천하고 그래놓고 자유민주주의 지킨다고 그러시길. 중국 사상사 중공관제학자가 쓰는 모든 대동신앙 코드는 곧 중국 공산당 정당화다. 이를 모르면 무능하고 알면서 그러면 거짓이 심한 것이다. 조선일보 계열의 리영희의 영향력은 조선일보의 사실상 전체가 아니었을까? 불편한 진실 아닐까?
물론 중국 사상 전부를 버리자 그런 의미가 아니다. 전부 버리자고 한들 상당 부분의 인식론적 전제를 버리긴 어렵다. 그러나 버리도록 노력함은 한국의 자유민주주의 수호에는 필수다. 왜 하필 중국 사상으로 공산사회로 가는 상징어구인 대동신앙 코드를 졸라 빨아대고 정말 자유민주적 기본가치는 정신줄독해 십 년 넘게 그러나? 조갑제 씨를 이젠 믿을 단계가 지났다고 본다. 조갑제 씨는 칠십 대 변설사다.
두 줄 요약. 일. 조갑제 씨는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와 연결되는 이념가치를 팽개치고 최근 십 년간 글의 대부분은 신종교 가치에 이어진다. 이는 자유민주주의와 완전히 무관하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